경영이라는 거, 조직을 경영하고 회사를 경영한다라는 건 사람과 자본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본과 기술을 움직이게 하는 게 사람이거든요. 그럼 사람이 몇 퍼센트의 일을 할까요? 100% 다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맞아요? 그럼 경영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을 잘 움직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인재가 된다. 그들이 인재가 된다. 그러면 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딜리트라는 책을 보니까 그 딜리트라는 책을 쓰신 작가가 편집국, 그 방송국의 편집국장이셨는데 예산은 별로 없고, 자, 우리 방송국을 변화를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변화시켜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편집국의 직원들을 모아놓고 3주 동안 합숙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시청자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까? 3주 동안 합숙 토의를 했어요. 3주 동안. 편집국을 폐쇄하고 3주 동안 합숙을 한 거예요. 제공한 건 술하고 음료만 제공을 했답니다. 3주 동안. 밥만 먹고 음료하고 술, 과자, 안주 이런 것만 제공한 거예요. 그리고 3주 동안 뭘 했을까요? 토론을 했어요. 자, 3주 동안 토론해서 얻은 결과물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산이 적은데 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까? 자, 그걸 3주 동안 합숙 토의를 했더니 거기서 작품을 어떻게 만들면 만들 수 있겠다라는 아주 정밀한 아이디어들이 나오더라는 거죠. 자, 결국 방송국이라는 데는 컨텐츠를 가지고 먹고 사는 회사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것까지도 동원하고 동원하고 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더니 그 방송국이 6배 이상 시청자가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뭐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죠? 사람들이 함께 머리 맞대고 했더니 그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경영을 진짜 잘하려고 하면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매출이 늘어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뭘까요? 우리가 제일 많이 연구해야 될 대상이 뭘까요? 고객, 고객. 고객을 연구하기 전에 더 먼저 연구해야 될 건 뭐고? 직원.
자, 경영의 핵심 요소가 직원이에요. 맞아요? 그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직원의 마음을 얻어야 돼요. 그 다음, 그 직원들이 가장 많이 연구해야 되는 건 뭘까요? 고객. 고객은 누구냐? 그죠? 그들은 무엇을 원하는가? 그들이 진짜 원하는 건 뭘까? 그들이 진짜 원하는 건 뭘까? 그럼 우리가 고객들에게 무엇을 진짜로 제공해야 되는가? 어떻게 제공해야 되는가? 어떤 방식으로 제공하면 고객이 우리를 좋아하게 될까? 우리에게 감동받을까? 우리의 상품을, 우리 회사를 고객들에게 또 소개를 할까? 바이럴을 하게 될까? 자, 그게 뭐예요? 그거 연구하는 게 뭐 하는 거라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디커플링 하는 거라고. 고객은 누구인가? 고객은 무엇을 원하는가? 고객이 진짜로 원하는 건 무언가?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제공해 주는가? 그래서 뭘 하라고요? 비즈니스 모델을 개선해서 사실은 제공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비즈니스 모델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거죠. 보험 설계사가 보험을 파는데 보험 팔지 마라. 뭐 해라? 고객이 고민하는 것을 해결해 줘라. 그리고 가장 지혜롭게 보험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줘서 그들이 FC한테 아, 나를 이렇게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해주고 보험에 대한 가장 지혜롭게 가입하는 방법을 잘 알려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 좀 소개 좀 해드릴 테니까 그분들을 찾아가서 좀 그분들에게도 저한테 했듯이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 소중한 사람들 다 소개해 드릴게요. 자, 몇 명 소개할 수 있어요? 5명이 아니에요. 30명도 소개할 수 있어요. 내가 잘한다면. 맞아요? 자, 우리가 음식을 먹어봤는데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소문나지요? 그래서 줄 서서 먹지요? 오케이. 나하고 상담을 하려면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하게 해라? 줄 서게 해라. 맞아요? 가능할까요? 이게 바로 선순환의 사이클을 타는 방법이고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자, 고객을 연구해서 고객한테 뭘 줄까를 잘 찾으면, 기업에서 찾으면 우리 고객은 줄 서서 오는 거예요. 우리는 영업하러 다니지 않아도 돼요. 맞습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경영을 잘하는 비결 중에 제일 좋은 비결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소기업에 가면 수많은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잘 팔리는 제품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대기업에 가면요, 팔려고 애쓰지 않아도 고객이 알아서 자꾸 사가거든.
제가 다니던 그 YK라는 그 회사, 유한 킴벌리라는 회사도 제가 왕년에 다녔을 때 제품이 없어서 못 팔아요. 우리는 그냥 슈퍼마켓에 갖다 진열해 놓으면 팔리거든요. 네 가지 제품을 팔았죠. 뽀삐, 크리넥스, 하기스, 뭐 후리덤, 이 네 가지 제품을 파는데 없어서 못 팔아요. 3개 공장에서 24시간 풀가동해서 제품을 만들어놨는데 그냥 없어서 못 파는 거예요. 왜? 만들어 놓으면 그냥 팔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이 좋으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 전 직원들이 그런 걸 연구할 필요가 있나요? 고객을 집중적으로 탐구해서 고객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고, 자, 영업사원들이 그럼 제일 잘해야 되는 건 뭘까요? 자, FC가 어떻게 해주면 당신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 그냥 당신의 솔직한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자, FC들은 이런 얘기를 고객한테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당신이 지금 사업을 하시는 경영자들, 우리는 법인 대표들을 만난단 말이에요. 자, 당신이 경영을 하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어떤 걸 도와주면 당신한테 도움이 되겠습니까? 좀 저랑 깊이 있게 좀 대화 좀 한번 나눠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이런 얘기를 듣고 우리 그 회사 측에서 이걸 가지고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그들이 고민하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도와준다. 그거에 대한 대가로 내가 그 계약을 받는다? 받기가 어려울까요? 오케이. 소개가 나올까요? 자, 그 얘기 잘 들어요? 진짜 잘 듣는다고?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응? 몰라요. 저는 그렇거든요. 모든 강의를 교육생들하고 주고받고 하면서 교육을 하는데 사실은 이것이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안 한다? 사장이 뭐 해야 될까요? 너는 뭐 할 때 가장 재밌냐? 회사에 대해서 그 안 좋은 점이 뭔지 좀 솔직하게 좀 얘기 좀 해줘라. 이런 얘기를 직원들하고 제대로 나눠야 될까요? 안 나눠야 될까요? 자, 사장한테 가장 중요한 고객이 누구예요? 직원이죠. 직원한테 가장 중요한 고객은 말 그대로 고객이에요. 고객을 어떻게 감동시킬 거냐. 그래서 그들의 얘기를 정밀하게 듣는 것, 이것이 경영혁신을 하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 아닐까요? 그 기업이 좋아지려면 또 필요한 거 뭐예요? 소통 잘하는 문화, 회의 잘하는 문화. 이거 잘하는 회사를 거의 보기가 불가능해요. 대부분의 회사에 가보면 그냥 사장하고 임원들만 몇 마디를 하고 직원들은 다 꿀먹은 벙어리, 관심도 없어요. 그리고 속으로 직원들 무슨 생각하고냐? 아휴, 그냥 좀 빨리 좀 끝나지. 왜 이렇게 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 경우도 많고요. 자기네들끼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참여도 참여하고 싶지가 않아요. 오케이, 맞아요? 이거 고쳐야 돼요? 안 고쳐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비지니스모델 개선해야 되고요. 영업하는 거 제가 어떻다고 그랬죠? 영업하는 거 보면 엉터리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결과 만드는 시스템 뭐에 의해서 만들어줘야 된다고요? 정밀하게 각각의 개인들이 활동하는 것을 정밀하게 양적으로 평가하고 정성적으로 평가하고 그런 다음에 양적인 거 정성적인 거 이것이 하나하나 바뀌어 나가서 정밀한 과정 관리를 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문제의 본질을 잘 찾아내서 바꾸는 작업을 잘해야 경영이 효율적으로 잘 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런 것이 전체적으로 문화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경영을 잘하는 거 첫째, 직원에 대한 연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직원들을 주인으로 만들어야 된다. 맞습니까? 자, 둘째, 고객을 깊이 탐구하지 않고 비즈니스 모델을 개선하기가 쉽지 않다. 셋째, 소통 잘하는 문화 필요하다. 자, 넷째, 꿈 설계를 다시 해야 된다. 10배 성장하는 꿈을 꿔야 된다. 10%, 20% 성장하는 방법은 전략이 없어요. 전략은 딱 하나 있어요. 10%, 20% 성장하는 전략은 뭐예요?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10배 성장하는 전략은 그런 거로 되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디커플링을 해야지만 10배 성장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자, 맞아요? 자, 그래서 꿈을 다시 설계해야 돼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을 개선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뭘까요? 영업입니다. 영업. 영업을 잘해서 영업 결과가 좋지 않으면, 고객이 선순환의 사이클을 타고 늘어나지 않으면 기업은 좋아진 게 아닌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그것이 결과가 나오게 하려면 여러 가지가 조화를 이뤄야 되고 피드백을 잘하는 과정관리가 정밀하게 되는 상황이 돼줘야 돼요. 그래서 어느 궤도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소문이 나서 기업은 저절로 성장하죠. 이 여러 가지를 다 포함한 것이 잘 문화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8가지 요소가 좋아지면 경영은 성장하고 발전하겠죠.